오빠, 점프 스윙을 잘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?
음. 가장 중요한 거는 뒷발 중심에서 앞발 중심으로 바꾸면서 그 중심 이동을 쓰는 게 제일 중요해. 그냥 상체로만 치는 게 어느 정도 되는 순간부터는 이제 뒷발로 점프를 뛰면서 찬 치는 연습을 해야 돼, 이제. 그래야지 힘도 실리고 치면서 동시에 스텝도 나갈 수 있으니까 훨씬 치기가 편해져. 보통 초심자들이 많이 하는 실수가 뒷발로 잡아야 되는데 반대발로 잡고 칠 때 쳐야 될 발이랑 같이 와. 반대발로 잡았다가 칠 때는 오른발이랑 같이 오니까 자세도 엉성하고 하체에서 돌아오는 힘을 못 쓰게 되거든. 이게 아니라 뒷발로 잡고 앞발로 바꾸면서 친다. 자세를 열 때는 저쪽을 보고 있다가 정면으로 갖고 온다. 자세 열 때는 상체 저쪽, 칠 때는 정면. 시선은 계속 공을 보고 상체 열고 점프. 요렇게 몸의 중심 이동 쓰는 거를 먼저 연습을 해야지 세게 보낼 수 있어.